안녕하세요. 리뉴올PC 홍보 마케팅부 나과장입니다. 리뉴올PC가 이마트 일렉트로마트 영등포 타임스퀘어점에 입점했습니다. 이날은 제가 현장에 나와서 새롭게 입점한 리뉴올PC 매장을 보러 나왔는데요. 일렉트로마트에 입장하는 입구부터 리뉴올PC 이벤트 플랜카드들이 세워져 있는데요. 입구 좌측에 입점 기념 현수막이 걸려있는 것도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 입점된 리뉴올PC 매장을 확인해보러 가볼까요? 매장 입구를 둘러보니 입점 기념 안내 전단지가 붙어 있는데요. 전단지에 오픈 특가 상품 안내와 이벤트 상품 수령 안내 방법 등이 나와 있습니다. 리뉴올PC 매장은 마이크로소프트 매장에서 조금 걸어오시면 게이밍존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픈 특가 상품은 리뉴올PC 많은 상품들 중에서 저렴하지만 성능이 정말 좋은 부품들로 구성된 PC와 노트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보이던 PC 상품입니다. 20대 한정 상품으로 오픈 특가 이벤트로 진행 중인 상품입니다. 대형 케이스사의 6팬을 탑재하여 쿨링 효과가 좋고 웬만한 게임들을 무리 없이 구동되는 사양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제품 라이젠이 탑재된 PC입니다. 신품 다크플래시 제품도 장착되어서 외관에도 신경을 많이 쓴 컴퓨터입니다. 전면에 두 개의 팬이 LED 불빛이 들어오며 LED on/off도 가능한 PC입니다. 성능도 그만큼 좋은 제품이겠죠. 시장에서 인기 있는 케이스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고객님께서 구매하실 수 있는 PC의 선택의 폭이 넓으며 모든 제품에 윈도우 10 정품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윈도우 설치 및 드라이버를 세팅할 필요 없이 PC를 수령하신 후 선만 꽂으시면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닉스사의 케이스도 보입니다. 사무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의 조립 PC도 보이네요. 마이크로닉스사의 신제품 케이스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곳은 체험존입니다. 실제 게임도 가능하시며 다양한 제품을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게이밍 의자부터 기계식 키보드, 헤드셋, 마우스 등 다양한 신품 주변 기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기기는 대부분 마이크로닉스사의 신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직 시장에 출시가 안 된 제품들로 리뉴올PC 일렉트로마트 영등포 타임스퀘어점에서 체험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직접 확인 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이밍 의자에 제가 직접 착석을 해보았는데요. 이 게이밍 의자는 다크플래시사에서 출시한 의자인데 장시간 앉아서 게임을 해도 피로하지 않을 만큼 착석감이 좋았습니다. 게임도 끊김없이 잘 되었으며 헤드셋도 게이밍 헤드셋인 만큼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키보드도 기계식 키보드답게 타건감이 아주 좋았는데요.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주변 기기들이었습니다. 책상을 PC에 올려놓고 사용하실 분들은 gaming PC를 구매하실 경우 아크릴판이나 강화유리 너머로 실시간 부품 작동 상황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공간은 노트북 진열대인데요. 애플 맥북부터 다양한 브랜드의 노트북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리뉴얼 PC에서 노트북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시며 모두 검수가 완벽하게 완료된 제품이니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 없으시겠습니다. 특히 맥북 제품은 인기가 많아서 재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리뉴얼 PC에서 빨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는 더욱 다양한 조립 PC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매장 입구에서 확인하지 못하셨던 더욱 다양한 PC 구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텔 10세대 신제품 프로세서로 구성된 컴퓨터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컴퓨터는 리뉴얼 PC 특가 상품으로 구성된 컴퓨터인데요. 브랜드 PC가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는 이곳에서 특가 상품 이외에 다양한 PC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행사 상품인 LG 슬림 PC의 경우 윈도우 10 정품이 탑재된 가격에 저렴하게 PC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사무용으로 PC를 많이 사용하시고 공간 활용에 신경을 많이 쓰신다면 LG 슬림 특가 상품도 괜찮겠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브랜드 PC를 전시해 놓은 진열대입니다. 이전 삼성, LG 등의 본체 브랜드 이외에 TG, 델, HP 등 다양한 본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제품들이며 전면부 포트 구성이 잘 되어 있는 케이스들을 적용한 제품들이 많기에 색다른 브랜드 본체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PC 부품만 따로 또 구매하실 수 있는 부품존인데요. 그래픽카드, 메모리, 하드디스크를 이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PC를 부품만 구매하셔서 추가 업그레이드를 원하실 경우 이곳에서 부품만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이곳은 신품 주변기기, 헤드셋, 키보드, 마우스 등을 구매하실 수 있는 진열대입니다. 주변기기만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 신제품 구매를 원하신다면 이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시장에 출시 전인 마이크로닉스사의 신제품들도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사운드바부터 장패드, 스피커, 주력으로 판매되고 있는 저렴한 LED 키보드 마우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리뉴올PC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시면 매장에서 손 선풍기를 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다양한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